동전 네 개, 카드 네 장 이렇게 갖고 진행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단순한 상상력입니다. 고작 그냥 상상력에 관한 이야기인데, 상상해 본 적 있죠?
그렇죠.
어떻게 해야지 상상이 가장 선명합니까?
눈 감고 그리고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.
맞아요.
머릿속에 그리는 거죠.
근데 여기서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저도 그걸 잘 알거든요. 근데 눈을 감으면 얘를 못 봐요.
그래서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 카드 네 장이 있는 거예요. 아까 처음에 우리가 골랐던 얘들로 이제 동전을 하나씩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.
음, 아, 그렇지.
그러면 이제 상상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해져요.
음,
전에 동전이 있다 없다 가지고 <laughs> 있어요. 혹시 모르니까 물어 말씀드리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네 군데 다 덮어주고, 네 군데를 또 같이 집중하자 하니까 눈이 너무 피로해.
음,
그래서 조금은 편하게 보시라고 일단 시작은 두 군데만 하겠습니다. 위아래로 해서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, 뭘 상상할 거냐면 요런 거, 이역, 이역, 아, 이렇게 갖고, 아, 이건 참을래. 그리고 막 이렇게, 에이씨,
오,
야!
오,
야! 이렇게 뜨는 걸 할 거예요.
네.
자, 이게 바로 여러분들 공연을 오랫동안 안 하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. 여러분들 공연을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실전 공연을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자, 아무튼 한번 시작해보죠. 돈을 넣어놓고 지금부터 준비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때요? 상상하고 있어요?
네네.
보여요?
아니요.
당연히 안 보이죠.
그쵸.
하지만 전 느낌은 나요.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굴릴 수도 있고, 왠지 아까보다 더 잘하는 느낌이죠.
어, 그러니까요. 아.
탁 하면 어, 떠있어.
오! <laughs> 떠있네.
어, 어 느끼죠? 느껴지죠? 지금 떠있는 거.
어, 뭐야, 뭐야. 어, 실 아닌데?
아, 요런 느낌으로 이제, 예.
어.
잡아서 여기가 아니라 위로 옮겨줄게요. 그럼 당연히 이동을 하니까 이렇게 두 개가 모이겠죠.
음, 나이스.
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쪽으로 쭉 일직선으로 이동을 합니다.
오케이.
준비가 되면 시작할게요. 준비됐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네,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. 두 개 하나가 있고 챙겨주면 이동한다 그랬죠.
오, 나이스.
자, 마지막 잡아서 던져주면 어떻게 된다? 아이고, 이렇게 갖고 사라진다.
어.
이것도 없다.
아,
그리고 네 군데로 다 모인다. 자, 이런 거를 우리는 뭐라 한다?
매트릭스.
매트릭스라고 한다. 코인 매트릭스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치.
어, 지긋지긋하죠. 이 코인 매트릭스. 종류도 많고. 이번에 조금 빠르게 할게요. 그러면 원래 같은 종류 어차피 내용은 우린 다 알고 있고 한 곳에 모이잖아요.
그죠.
그래서 하나 이쪽 걸로 하죠. 하나 잡고 던지면 이동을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이번에는 그냥 문질러만 주면 한 곳으로 네 개가 슉 하고 모이죠.
What the fuck?
복습을 한번 해볼까요? 새나라의 어린이는 원래 복습을 잘하는 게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필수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 했던 거 기억나시죠? 하나씩 동전을 내려놓고 있어요. 그래도 이렇게 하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처음에 위아래부터 시작했죠.
네. 네.
위아래 동전을 어떻게 했다? 덮어서 튕겨주면 이동한다. 튕겨주면 이동한다. 그럼 총 몇 개가 이동했죠?
세 개요.
아, 모인 거죠.
두 개가 이동했죠.
세 개가. 그죠?
네.
마지막 동전을 잡아서 던지면 사라지면 이쪽이 몇 개가 된다?
네 개요.
음, 근데 마술은 똑같은 걸 반복하면 안 되니까 전부 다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여기서 공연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.
나이스. 아, 진짜 딱 마술사가 봐도 싸는.
Yes. 뭐 쌌어요?
<laughs> 아, 야무지네요.
성인용 기저귀 있는데 줄까? 나도 자주 지려갖고.
이야, 대박이네요. 역시 레전드시네요.
짜란. 역시 마술하니까 다섯 명 되네. <laughs> 뭘 해야 되는구나.